이 참 입을 열어서, 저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입을 열면 무슨 말이 나오는가? 이게 여러분의 모습이에요. 입을 열고 계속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 그것은 나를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길이에요. 나도 모르게 입에서 분노가 나오고 원망이 나오고 그저 세상 얘기나 나오고 아니고 내 입에서 하나님 말씀이 나온다면 참 복 있는 사람이에요. 내 입에서. 여러분, 여러분의 입을 확인해 보십시오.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 했잖아요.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많은 언어들이 가정에서 쓰고 있거나 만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 말씀을 말할까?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말할까? 왜 말하는지 아십니까? 말씀이 있기 때문에 말하는 거예요. 말씀이 없다면, 세상이 있다면 세상이 나오고, 말씀이 있다면 말씀이 나오고. 예? 욕쟁이 뭐 할머니 하진데 왜 욕쟁이냐? 속에 욕이 꽉 차서. 입만 열면 욕이 나오는 거예요. 욕이. 입 안에 원망이 꽉 차면 원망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에 있는 것을 보려면요, 그 말을 들으면 됩니다. 그 여러분도 여러분 확인할 수 있는 길이 있어요. 내 마음이 어떨까? 여러분 입에서 나오는 말, 말하고 싶지만 언어라고 하는 소리를 입지 않는 여러분 마음에 있는 그 생각입니다. 내가 이 말하면 확인해야 되는데 어, 이건 저 사람은 관계가 불편하겠다 싶어서 하지 못하고 참는 말도 있습니다. 그것도 말이에요. 우리 안에 있는 그 많은 말들이 소리로 나오기도 하고 소리 나오지 않지만은 음 하고 있, 있습니다. 이 소리가. 어떤 말 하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나와야 돼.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보니까 만일 누가 말하면 하나님 말씀을 하는 같이 하라 이제. 여러분, 신자와 불신자를 알아볼 수 있는 길은요, 말입니다. 세상 말만 하고 하나님 나라 말이 없다. 불의한 겁니다. 여러분, 가족이 불신자라도요, 여러분 입에 하나님 말씀이 나와야 돼. 세상 말에 자꾸만 장단 맞지 말고요, 적당한 선에서 이 대화를 싹 돌려야 됩니다. 계속해서 여러분이 주고받는 게 이 세상 말이 세상 말. 계속 또 세상 말, 또 세상 말. 우리는 그들과 대화 속에서 비집고 하나님 말씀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집사람과 대화하면서 계속 세상 말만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권사님이 여러분 생겼으니까 권사님들 대화하는데 계속 세상 말만 하고 있는 거예요. 한심, 한심. 목사님들이 계속 대화하는데 세상 말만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참 우리가 우리가 이 입을 열어서 뭘 말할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중요하고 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는 삽니다. 여러분, 세상 말에 나오는 사람은요, 혈과 육으로 살아요. 근데 하나님 말씀을 하는 사람은요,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요, 믿음 있다고 우기지 마, 우기면 안 됩니다. 제가 저의 언어를 통해서요, 저 이렇게 정장해 있는 제 모습이 아닌 제 진짜 모습을요, 하나님 보여주는 거예요. 내 민낯, 내 진짜 모습은요, 내 언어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번 주에 하나님이 그걸 많이 깨닫게 하는 날이에요. 시간 되시죠. 하나님이 제가 어떤 존재인가를 깨닫게 하시고 오늘 이 아침에 어쩌면 그것을 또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제가 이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이 뭐냐? 그 원어에 봅니까? 프뉴마니, 프뉴마. 프뉴마란 뭐냐면요, 호흡, 호흡, 바람, 영. 이 프뉴마는요, 하나님 영이시니 할 때 그 프뉴마입니다. 우리가 영과 진리를 예배하자 하는 게 그 영이란 말이 프뉴마입니다. 내가 네게 이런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는 것도 그 영도 프뉴마입니다. 여러분, 내 영이 가난함을 깨달아야 됩니다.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는요, 영이 아니고 육, 육이 가난한 것은 잘 느껴요. 육이 아픈 것도 느끼고 바이러스도 느끼고 느낀데요, 영을 별로 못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영이 가난하기 때문에 여러분, 육이 가난하면 어떻게 하든지 빨리 돈 벌어서 이 가난을 벗어나려고 하잖아요. 가난하니까 먹을 것도 없고, 가난하니까 입을 옷도 없고, 가난하니까 병원에 가야 되지만 병원에 돈이 없어 못 가고, 가난하다는 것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근데 영이 가난한 것을 모른다는 거예요. 영이. 여러분, 예수 없는 사람은 영이 죽은 자예요. 가난한 것도 아니에요. 영이 가난한 것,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이 사람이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영의 가난함을 느껴야 돼요.
여러분, 영의 가난함이란 것은요, 영의 부요하심은 누굽니까? 주님이시요. 우리 주님을 자꾸만 닮아갈란데 왜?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난 가난하게 살고 싶어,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가 부요하신 자로서 가난하게 되심은 주님은 부요하신 분 아닙니까? 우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부요하게. 아, 그러니까 주여, 언제 내가 좀 내가 부자가 되겠습니까? 그 부요가 아니라니까. 영적인 부요함이라니까. 영의 부요함. 여러분, 영의 부요함을 느낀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영이, 영이 가난한가 부요한가. 영이 부요한 자가, 영이 가난한 자가요, 반드시 차지할 것이 뭐냐면 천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 상태가 내 가난하다는 것은요, 하나님 말씀 안에서 내가 이 말씀이 없다는 거예요. 내게. 성경을 모른다는 게 아닙니다. 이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이 없다는 겁니다. 이 가난이. 여러분, 이 하나님 말씀이 내 영, 내 영의 자원이에요. 자원. 이 말씀대로 살고 말하고 행동하고 이게 내 자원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돈을 막 씁니다. 우리는요, 이 땅에서 하나님 말씀을 막 써야 됩니다. 말씀을. 아, 하나님 말씀을 막 멋지게 하나님 믿습니다. 말씀이 이러니까 아멘 하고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예배 시간에 설교 시간에 듣는 것뿐이요. 하나님 말씀으로. 여러분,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고 흑암이 깊음이 있을 때 하나님은 말씀을 딱 뿌렸잖아요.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있잖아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여러분 가정에 말씀을 던지세요. 여러분 자신이 이 말씀을 받으세요. 말씀 딱 받으세요. 하나님 말씀이다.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지는 말씀이에요. 반드시. 심령이 가난하다. 그래서 내가 여러분 이 세상에서 심령이 부요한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가난함을 느끼고 계속해서 이 가난함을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거듭거듭 실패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 요지가 온유라는 거거든요. 온유. 야, 하나님 말씀은 온유를 말한대. 나 온유하지 못하구나. 아우, 정말 잘 삐쳐. 하, 목사가 잘 삐치면 안 되는데. 기분 나쁜 얘기 들으면요, 이 속이 부글부글부글 끓어요. 심령이 가난한 거예요. 가난한. 어제, 어젠가 어떤 목사님이, 어젠가 아닌가 어떤 목사님이 글을 하나 보냈어요. 하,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글을 보냈어요. 그 내용이 이런 겁니다. 미국의 이 유명한 저술가 가운데 한 사람인 데일 카네기가 편지 한 통을 한 여인이 보냈습니다. 이 카네기라는 사람은 유명한 사람이에요. 지금 책도 많이 나와 있어요, 우리나라에. 링컨이라는 사, 링컨 대통령을 주제로 라디오 방송한데 링컨을 매우 존경했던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강의를 듣고 보니까 링컨에 대한 자기 생각이 틀리, 이분이 틀려서 그래서 격한 어조로 그가 막 편지를 썼습니다. 링컨의 생애에 대해서 기초도 모르는 당신 같은 사람이 어떻게 방송에 나와서 이해가, 나 이해가 안 된다. 당신이 그렇게 유명한 사람인데 왜 이렇게 무식하냐? 참으로 링컨과 링컨을 존경하는 모든 사람에게 유감스럽다. 링컨을 더 공부하고 나오라. 이 편지를 듣는 순간에 막 미치겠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는 상당히 미국에 아는 똑똑한 사람인데. 그래가지고 즉각적으로 편지 썼습니다. 근데 보낼라 하다 보니까 어떤 일 때문에요, 다음 날로 미루기로 했어요. 그래서 다시 편지를 보니까 이게 너무 심해. 그래서 조금 고쳤어요. 고쳐서 또 보낼라 하다 보니까 또 다른 일 때문에 또 못 보냈어요. 지금 우체국에, 우체국에 탁탁 넣을 수 있는 시대가 아니고 지금 카톡으로 이메일을 보낼 시대가 아니에요. 카톡으로 이메일을 보내다 보니까 지금 실수를 너무 많이 해요. 빨리 보내보니까. 빨리 보니까 여러분 좋은 일이 있습니까? 좀 생각했으면 그거 안 보냈을 건데, 그죠? 대답도 안 하시네. 편지로 보내는 게 훨씬 더, 편지하면 우체통 가가지고 앞에 잘못 썼다면 기다리고 있다가 우체부가 편지 끄집어낼 때, 아, 그거 아닙니다 하고 뺄 수 있네. 지금 빼지도 못해. 여러분 카톡 이렇게 보낼 때요, 그걸 지우려고 딱 하면요, 당신에게만 지울 수 있고 상대방은 못 지웁니다. 이 말은 상대방은 이미 봤다는 거예요. <laughs> 지워봤자 소용이 없던 거예요. 근데 당신도 상대방도 지울 수 있습니다. 그렇게 나오는 건 아직 상대방이 못 봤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일주일 정도 이 편지가 늦어졌는데요. 나중에 어떻게 편지가 바뀌냐면요, 제가 참 미안합니다. 당신이 보낸 이 말을 귀담아 듣고 앞으로 참 좀 더 신중히 방송하겠습니다. 이 편지를 받았던 여인이 굉장히 감동해서 평생 이 카네기의 팬이 됐다는 겁니다. 팬. 그래서 가장 자기를 후원하는 좋은 사람이 되었는데 만약에 즉각적으로 화가 나서 바로 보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아마 강력한 적을 만들었을 것이다. 여러분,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는요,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보니까 내 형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이 하나님의 의를 못 이루는 건 천국 못 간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의는요, 여러분 천국은요 의가 없으면 절대 못 가요. 우리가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본다 그러잖아요. 바로 이, 이 말씀, 우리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일, 십일 절에 십삼 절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여러분 의인이 아니면 절대 못, 죄인은 못 갑니다. 근데 우리 죄인이 어떻게 갈 수 있냐면요, 예수님의 의를 힘입고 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의의 공로를 힘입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요, 이 온유함, 참 이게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사실은요. 그 제가 그분에게 이렇게 저희한테 카톡 보낸 분에게 이건 진리다. 근데 나는 이 진리 앞에서 왜 이렇게 내가 부끄러운지 모르겠다. 참 살면서요, 우리는 억울한 일이 많은데 억울한 일을 억울하다고 그에게 표현한다면 온유함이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은 힘이 있어야 성공하고 강한 자가 승리한다고 말합니다. 온유함은 연약하게 보이고 여리게 보이고 때로는 비급하게 보이기도 할 만큼 연약한 모습인데, 그래서 온유한 자는요, 무시당하고 손해보고 빼앗기고 그렇게 느껴져요. 상적으로 생각하면요, 사납고 힘세고 무자비한 자가 땅을 차지할 것 같습니다. 마음이 부드럽고 따뜻하고 양보하는 사람은 땅을 잃어버릴 것처럼 생각하지요. 예수님은요, 온유한 자가 이 땅을 차지하는데 가장 중요한 땅은요, 새하늘과 새 땅이에요. 땅. 할렐루야. 여러분, 가나안 땅은요, 강팍한 자가 절대 못 들어갔습니다.
그 땅을 바라보고 주님께서 하나님이 들어가라 하면요, 온유한 마음으로 들어가면 되잖아요. 우리가 애굽 땅에서 우리를 여기 죽게 만들려고 여기까지 끌고 왔느냐 계속 원망하는 겁니다. 온유한 자는 두 사람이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만 들어갔다는 거예요. 온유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요? 그래서 왜 온유하냐면요, 내가 그냥 온유하고 싶어 온유한 거 아닙니다. 내게 주어진 지금의 환경이나 처지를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기 때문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우리가 인생의 짐을요 쉽게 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온유하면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신다는 겁니다. 온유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 앞에서 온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침 뱉는 자 앞에서 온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억울하셨지만 아무 죄가 없이 십자가에 달리지만 그 십자가에 달려서 끝까지 온유하시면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저들을 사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이까지 우리가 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이 온유함은 우리 안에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거 훈련받아 되는 거 아니에요. 온유한 것처럼 밖으로 보여도요 속으로는 두고 보자 하면서 밖으로 에 그렇죠. 내가 지금 힘이 없어 그런데 나중에 두고 보자. 내가 가만 안 둔다. 내가 코피 터져뿐다. 내가 밖으로는 싹 웃으면서 참 잘 참는다. 안에는 온유함이 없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온유함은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거짓된 온유함은 필요가 없어요. 진짜 온유함이 필요해요. 진짜 온유함. 여러분 끝없이 당하는 것처럼 보여요. 온유한 자는. 우리는 할 말은 해야 돼. 그런데 아니란 겁니다. 정당해 보여도 한두 마디 조금 하다가 그냥 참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해결하신다는 겁니다. 그게 온유입니다. 하나님이 풀어주신다는 겁니다. 그게 온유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옳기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때때로 내가 옳고 그도 옳을 텐데 서로 조금씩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옳음이 돌이킬 수 없는 인간관계로 서로를 파괴시킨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온유. 저는 온유함에 참 약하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온유는요, 성령의 선물입니다. 따라합시다. 온유는 성령의 선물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온유하지 못함을 고백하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심령에 가난한 자의 첫 단추가 뭡니까? 회개하는데 그 회개의 첫 단추가 온유입니다. 보십시오. 심령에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해서 이 천국에 가는 단계가 하나하나씩 있어요. 있는데요. 이 심령에 가난한 자부터 시작해서 맨 끝에 의를 위하여 핍박을 하는 자 복이 있다 이렇게 나거든요. 그런데 심령에 가난한 자는요, 자기의 죄를 애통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애통의 첫 단추가 온유부터 출발합니다. 온유. 여러분, 온유하, 우리는 온유합니까? 부부간에는 온유합니까? 성도간에 온유하십니까? 우리는 이웃에 온유하십니까? 이 온유가요, 회개의 첫 단추라는 거예요. 첫 단추. 제가 이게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땅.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기도할 때 온유한, 저는 온유하지 못함을 고백하고 오늘 아침에도 내가 회개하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옳았지만 옳은 것이 주장하다 보니 온유가 안 됩니다. 옳아도 참아야 합니다. 옳아도 기다려야 됩니다. 주님이 마지막에 모든 것을 결정하십니다. 온유에는 깊은 향기가 있습니다. 온유에는 시원함이 있습니다. 온유에는 따뜻함이 있습니다. 온유에는 포근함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온유가 부족함을 첫 단추 회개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